야, 이거 벌교 냄새 안 나는데. 어, 벌, 벌교 동네 가면 꼬막 냄새 이빨 난다.
꼬막 냄새 이빨 나지? 그거 이거를 뒤를 이렇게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음, 여기 여기야.
어. 아니, 이거?
아니야, 니꺼 니꺼 아니야, 니꺼 아니야.
음, 봐라, 이거.
아, 이거 이거 양이 많은데?
많다니까.
이거 한 얼려 얼렸다가 먹어야겠는데?
얼렸더가?
어, 이거 다 먹겠어 이거? 이거 뭐, 못 먹는다 이거.
이거 먹으면 한 오 년 동안 못 되겠는데.
<laughs> 질려가지고 이거 못 먹는다.
<laughs> 어, 내 이야기, 내 저번에 이야기 안 거라. 벌교 와갖고 꼬막 정신 먹고 그다음부터는 꼴마 안 문지가 한, 한 칠, 팔 년 됐다고. 되네, 이 숟가락은. 이거 진짜 확실하게. 그러니까 이게.
음, 달래 냄새 좋다.
안 싱거? 이거 싱거우면 양념장 더 해.
음, 알아서 할게.
꼬막도 여기 더 먹고.
음,
어때, 맛있어?
음, 맛은 있어.
아, 먹고 자라. 피곤하면.
음,
양념장 좀 더 넣은 게 맛있어?
음. 생각보다 국수에 이렇게 해도 맛있겠다.
국수에?
음, 음.
국수 양념? 그럼 너무 뻑뻑하지 않나? 국수 양념 집어넣어?
상관없지, 어차피 육수가 있으니까. 다 풀리뿌지. 음,
맞아.
음. 아, 달래장이 밥, 밥만 없을 때 개꿀이구나. 응. 이것도 도둑이네, 알고 보니까.
밥 도둑이야?
내가 좀 짭짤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.
밥에 그냥 어, 양념만 비벼 먹어 그냥 앞으로.
응.
양 안 많아?
응? 응. 아, 맞아.
응? 딱 맞아?
응.
밥 많은데.
음.
아, 잘 먹네.
음.
아,
좀 이렇게 줄여도 되겠다. 음, 맛있네. 오랜만에 맛있네. 기름이 튀었어, 여기.
어?
아, 막걸리 맛있네.
아.
아, 막걸리 맛있네. 닭이 작아서 그런가? 이렇게 흐물흐물거려. 그치?
장구도 있고 내가 좀 오래 끓인, 끓인 거 아니야?
한 시간?
한 시간 정도면 흐물해진다. 노계가 보통 하지 않아 이거?
아, 그래? 아니, 녹을 압력밥솥에 한 시간 아니야?
<laughs> 몰라.
몰라?
뿅뿅 뿅뿅. 우리 거기 털 깎았어요. 응? 백숙이 됐어, 백숙이.
<laughs>
꼬꼬 깎았어, 꼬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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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꼬는 이 엉덩이 보여줘야지. <laughs>
꼬꼬 앉은 거 보여줘야 되는데, 꼬꼬 앉은 거.
음, 뒤에서 뒤태 찍어야 뒤태. 같이 일하는 이모하고 정태임하고, 정태임 어머니가 살고 제주도에, 이모는 동생이 사는 것 같대.
응. 응.
맨날 제주도 오라면서 할 거 많다고, 응, 할 거 많다고 오라고.
어, 나도 가고 싶다. 아, 내 기름 떴어.
가면 꼬막을
음, 감자. 오.
뭐 벌써 다 마셨어?
음.
응, 잔이 커서 그런 것 같다.
막걸리 오늘 스스로 가게.
음. 근데 요즘 막걸리 세금 때문에 그런지 때가 막걸리 제일 싸 요즘에.
아, 그런가?
응.
술값이 많이 올랐다.
많이 올랐어.
짠. 음, 막걸리 오늘 두 병 먹겠는데?
그러겠네. 아.
아니, 오늘 왜 이렇게 이상하게 막걸리가 너무 잘 들어간다. 막걸리 왔습니다.
음.
오.
음.
음. 술 취했어? 왜 다 흘려?
반병 넘었잖아.
음.
막잔입니다. 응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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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
아, 배불러. 자기야. 자기야. 누구야?